오셨어요.
어머니 잘 계셨죠?
예, 오셨어요?
<laughs>
<laughs> 아이고, 여기까지 또 오셨네. 오늘 또 제사도 하고 오셨구만요.
와야죠. <laughs> 아, 비가 많이 와서 큰일이네.
그네요.
그래요.
얼른 가.
어머니 다녀오세요, 어머니. 다녀오세요.
하고.
어머니 힘내세요. <laughs> 아, 예. 사랑하신다고 어머님이, 예, 알려주신. 나이 지긋하신 어머님이 하트를 날려주십니다.
예, 좋아요.
나는 니기도 비 안 부겨줘도 울고 있다 와.
비 오단 뭐야, 비 입어요. 저 안에 들어가면 있어요.
어머님들 어디 가세요?
아, 뭐 이러고 쓰시방요?
<laughs>
이거 타고 행위는 나가나요?
차에 글씨가 너무 멋있는데 전두환이 찢어 죽이자고.
뭐, 그래요?
<laughs>
<laughs> 그래서 이걸 타고, 야, 그런 저기 식으로 시방 하는가 봐요.
안 들린다 나 전야제 왔는데
어머님 지금 적폐청산하고 전두환이 찢어 죽이러 가시는 길이야.
아무냐? 예, 그래야죠.
<laughs>
어째 오는 중이냐?
그래서 시방 이렇게 하는 거죠. 예.
오는 중이요?
서울서도 만났잖아요, 우리.
네.
예, 예.
<laughs>
아 그래, 그렇게 알았어. 도청이 와서 지금 전야제 준비한 뒤 지금 또 나가고 있는 중이다.
어머님들 이렇게 잘 하고 계셔서 저희들이 널 배우면서
아 그게 저기
우리 일이니까
더 잘하고.
지금 바쁘면 못 오면
뭐 힘든 그런 생각 않고 해요.
<laughs>
어?
그렇게 청와대로 그냥 국회로 다니면서 그러지, 우리가.
못 오면 말고.
그러지.
내일은 또 이게 저 것이 행사에 갔다가 어디 또 저 합창단에 갔다가
내일인께 내가 해야 되니까 해야 돼요.
어머니 일이 또 저희 일이고 그래요.
내일도 좀 바쁘겠다.
<laughs>
<laughs> 이제 국민들이 많이 깨어나서 잘 할 거예요, 어머니.
예, 이제는 많이 듣고 보니까
못
차를
진짜.
보겠네 그냥.
싣고 이 차에 트럭에다 싣고 우리 신랑을 혼자 싣고 태극기를 흔들고 망월동으로 갔어요.
예.
가서 혼자 그냥 거기다가 안장시키고 오는데 저는 정신을 잃어버렸어요.
저렇게 쓰고 간 게 이상하네.
잃어버려갖고
정신을 잃어버리셨지요.
쓰고 들어간 게 이상해.
뭐 맨정신이
잃어버려갖고 거기서 동장이 실어다가 집에다가 밤 여기 그때는 12시 잤는데 깨서 본 게 집에가 5시더라고. 그러니까 얘기를 집에서 엄마가 야, 출발해요.
그렇게 아침에 앉아. 그래갖고 이놈을 잡아. 혹시 모르니까.
엄마가 돌아가시면 안 된 게 엄마도 그러면 살려주라고 약국 아줌마를 데려다 집에다 놔두고 같이 안 걷더라고 얘기를 셋이. 그렇고도 살았어요.
어머님들 힘내세요.
예, 예.
아이고, 연세 드신데 어머님들 적폐청산 전두환이 찢어 죽이러 가시는 길입니다. 국민 여러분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 가슴에 쌓였던 39년의 한을 오늘 다 풀어내시지는 못하시겠지만 어머님들 계시기에 어머님들 뒤에 수천만의 국민들이 함께 하고 계십니다. 4.16 엄마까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어머님들 가시는 길 살아있기에 따라가겠습니다. 힘내십시오. 비가 오지만 그 길이 반드시 책임자를 처벌하는 무지갯빛 민주광주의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위한 힘찬 발걸음 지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2019년도 5월 17일 국민 여러분, 해외재외 동포 여러분, 따뜻한 가슴을 가지신 세월호 촛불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 민주광장, 민주주의의 심장, 뜨거운 피가 흘렀던 39년 전 광주 전남 도청 앞에 416TV가 카메라를 열었습니다. 금남로 전역을 행진을 하시고요. 지금 광주 도청 앞 분수대 앞으로 본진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총이 무기였지만 이제 우리에게는 핸드폰이라는 좋은 무기가 있습니다.
네?
열심히 써서 아직도 모르는 사람, 역시 아직도 미망에 헤매고 있는 사람들 잘 써서 내년에 사람 사는 세상 같이 만들어 봅시다. 할 수 있죠?
네, 속이 다 시원합니다. 오늘 39주년 5.18 민주화 운동 전야제가 이렇게 빗속에서 뜨겁게 마무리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수고했다.
신기해요 8,000원 투쟁!